이 다리 하나 이제 하프 가드 상황이에요. 근데 이 다리 위에다가 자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위쪽에 있는 다리를 이렇게 끌어안을 거예요. 이렇게 끌어안고 벨트나 아니 바지 잡으셔도 돼요. 벨트나 바지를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여기에 매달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팔꿈치를 내 몸 쪽으로 당겨서 매달리시면 돼요. 자, 이제 밑에 있는 다리가 이 무릎이 이쪽 골반을 뭐 막지 못하게, 예, 골반 막지 못하게 왼발이 이 앞으로 나가면서 왼손이 뒤쪽으로 들어가요. 이게 햄스트링 뒤쪽으로 와서 정강이 쪽 뒤쪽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바지 그립 자꾸 밀어내면서 어깨하고 귀를 배꼽에 갖다 대세요. 왼쪽 어깨하고 귀를 배꼽에 갖다 대고 이 다리가 앞으로 전진해서 허벅지가 허벅지 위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왼발이 나와서 무릎을 막아주시면 돼요. 왼발이. 그 다음 엉덩이 살짝 들어 올리고 발가락 세우고 들어 올리고 왼쪽 골반 낮춰서 한 번 더 막으세요. 이렇게 왼쪽 골반 이렇게 낮춰서 이렇게 막은 상태에서 왼쪽 어깨 베이스를 잡고 오른쪽으로 살짝 걸어가시면서 오른발이 지금 걸려있죠? 이 발을 빼야 돼요. 이제 무릎 방향 하늘 가게 계속 걸어요. 무릎이 땅 쪽으로 향하게 되면 그때 뒤꿈치를 들어서 와이퍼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이퍼 같이 넘기고 이 오른발이 뒤로 빠면서, 빼면서 상대방 무릎, 뒷무릎에 받치세요. 이렇게 받치고 난 다음 왼쪽 side step side step 하면서 오른손 빼주고 옆구리 골반 막아주고 무릎 꿇고 가슴으로 가슴 아랫배에서 윗가슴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싸잡고 이 왼발이 아래쪽 다, 팔 밀어서 다른 골반까지 가줍니다. 자, 여기서 이 손이 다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반대쪽 골반이나 아니면 바지띠 잡으시면 돼요. 바지나 골반 이렇게. 그래서 매달리세요. 이렇게. 자, 이거 그립을 못 잡으면 이렇게 걸어라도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은 상태에서 이 무릎이 골반 막지 못하게, 골반 막지 못하게 아래 허벅지 안에 들어가서 정강이 뒷무릎 쪽 그립을 잡으세요. 그 다음 왼쪽 어깨를 상대방 복부에 갖다 대고 귀를 대고, 그 다음 머리가, 내 머리가 땅에 저쪽 반대쪽 땅에 박으면 안 됩니다. 이 상대방 몸통에 계속 체중이 실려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밀면서 이걸 밀어내면서 왼발 앞 전진. 그래서 허벅지 앞을 이렇게 막아주세요. 그냥 발끝을 세우고 어깨를 누른 상태에서 힙을 들어요. 그리고 다리 짝 조이고 왼쪽 골반 낮추고, 낮춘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걸어가요. 그래서 상대방 뒤꿈치가 땅으로 향하게. 그러면 한쪽 다, 다리 사이에 있던 다리를 들어 올려서 와이퍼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굴려서 뒷무릎에 받치고 옆으로 side step, side step 했으면 오른손 빼서 반대쪽 옆구리 골반 막아주고 무릎 꿇고 가슴이 가슴으로 올라간 다음 싸잡으시고 왼쪽 다리로 상대방 골반, 상대방 다리 밀어서 내 골반을 옆구리에 딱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Under 잡고, 자, 밀면서 밀면서 다리 앞으로 사이드 스텝 맞춰주고 손 빼고 있는 상태에서 싸잡고 다리로 팔 치우고 side mount 가시면 됩니다. 이거 한 번씩 할게요. 자, 자, 이렇게 over under를 가면 위쪽 다리가 내 머리 뒤로 해서 여기다가 이 다리를 막을 거예요. 이게 너무 그 뒤통수에서 이쪽 이렇게 이렇게 되는 사람들, 이게 넘어가지 못하게 여기 압박을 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면 지금 이, 이 상대방 뒤꿈치하고 이 허벅지 사이에, 그죠? 이 사이에 공간이 아직 있잖아요, 그죠? 이 공간이 있고 이 손으로 이 다리를 밀어 넣어야 돼요. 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밀어 넣어야 돼요. 계속 밀어 넣고 왼쪽 어깨를 왼쪽 어깨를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있으면 걸립니다. 딱 걸려서 막혀가지고 가지 못하고 양손으로 밀어 넣어요. 이 다 보여줘 이렇게. 그러면 가지를 못해요. 아예 뚫지를 못해요. 그래서 왼쪽 어깨를 이 상대방 골반 쪽으로 계속 낮추면서 비비면서 들어가야 돼요. 이 뚫고 들어가야 돼요. 봐요. 이렇게 비벼줘야 돼요. 이렇게 비비면서 압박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러면 다리가 뒤로 갈 때까지 가셔야 돼요. 그리고 엉덩이가 너무 높게 뜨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갈수록 무게중심 앞으로 뜨고 오버핸드로 이렇게 뒤집어줘요. 대부분 이렇게 무게중심이. 또는 이 다리가 엉덩이 많게 뜨면 이 다리가 나비훅이 걸려요. 이 다리가 이 오른발에 이 오른발에 훅이 걸려요. 그래서 또 날아간다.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엉덩이를 너무 높게 뜨시면 안 되고 이쪽 허벅지 쪽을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압박을 해줘야 돼요. 어깨에 누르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안으로 계속 밀어넣고 이 다리가 공중에 뜨는 느낌으로 상대방이 내 다리하고 연결이 안 되게끔 계속 만드셔야 돼요. 지금 연결돼 있죠? 훅이 걸려있죠? 이게 이분은 공중에 있는 느낌이야. 나에서 공중에 있는 느낌. 걸려버리는 거예요. 골반을 보세요. 이쪽 골반을 계속 이렇게 골반을 막아주고 손도 밀어넣고, 그리고 상대방 허벅지에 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타시면은 날아갑니다. 타지 말고 계속 밀어넣고 어깨를 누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넘어가시면 돼요. 이 다리가 어깨 앞으로 넘어오면 어깨를 이렇게 뒤꿈치 아킬레스건 쪽으로 내, 내리면서 비벼야 돼요. 또 올라오면 계속 비벼야 돼요. 그래서 왼쪽 어깨하고 골반의 머리하고 어깨가 배꼽에 닿을 때까지 가시면 돼요. 비벼서 계속. 그 다음 힙을 다시 들고 오른쪽 골반, 왼쪽 골반 낮추고 이렇게 낮춰주시고, 그 다음 옆으로 옆으로 오는데 너무 올라가지 말고 이렇게 너무 내리지 말고 이 정도 한 백이십 도 정도로 가시면은 발이 다시 잘 빠지고 이 발을 뒷무릎에 이렇게 받쳐놓고 손 빼시면 됩니다. 오른손을 넘어갈 때 이 다리를 뒷무릎에 받치고 이 손을 빼서 옆구리 그립을 잡고 이렇게 꼬집으셔야 돼요. 꼬집고 이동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한번 할게요. 자, 이분이 막는 게 이 훅하고 이거 훅하고 다리이긴 한데 잠겨있지 않아요. 오픈 가드가 됐어요. 오픈 가드가 되기 때문에 이 허벅지가 방금 이제 정강이를 못 막으니까 허벅지가 내가 이쪽으로 패스 못하게 허벅지로 내 이쪽 어깨를 밀어낼 거예요. 가려고 하면 이렇게 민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밀어, 땅 쪽으로 계속 밀어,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그러면 힘 방향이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죠? 그렇죠? 뒤하고 이쪽으로 가요. 힘이, 이쪽 힘이. 그래서 손도 이쪽으로 막고 어깨를 막고 힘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오른손이 딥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딥으로 들어가서 반대쪽 이 명치 라인에 있는 그립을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꿈치를 당기세요. 이렇게 당기고 왼손은 이 오금 뒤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게 오금 뒤로. 이 왼손이 이렇게 뒷무릎 잡고 있던 게 빼서 이 오금 뒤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갈 거고 양쪽 다리가 이제 오른쪽으로 스텝으로 빠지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스텝으로 이렇게 빠지시면 돼요. 그러면 더블 언더가 돼요. 더블 언더. 그다음 이 발을 대각선 어깨로 미셔야 돼요. 목 쪽이 아니라 약간 대각선 어깨로 이 허벅지가 가슴에 닿게끔 밀어내시면 몸으로 눌러주기 시작하면 엉덩이에 힙이 들리기 시작해요. 하게 되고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면 들리기 시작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허벅지하고 내 가슴이 밀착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물기. 이렇게 물기. 그 다음 이거 벨트, 벨트나 팬츠를 잡으시면 돼요. 이게 벨트나 팬츠를 잡아서 힙을 고정시켜서요. 이렇게 힙을 이렇게 이렇게 고정. 그다음에 왼발을 받쳐, 허벅지에다. 내 손등에다, 손목에다 받쳐. 이렇게 받쳐놓고 이제 여기가 미끄럼틀이 생겼어. 그래서 이쪽 골반을 타고 골반까지, 여기 겨드랑이까지 흘러내리면 돼요. 여기서 머리를 숙이고 하면 안 되고 머리가 들어야 돼. 머리를 숙이면 이 다리가 계속 머리를 잠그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넘어가지 못합니다. 잠궈보세요. 못 내요. 그래서 여기서 골반 머리 세우고 이렇게 골반 틀면 머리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흘러내리고 여기서도 끝까지 이걸 들어 올리세요. 계속 들어 올리고 내가 안정화가 될 때까지, 몸이 이렇게 안정화가 될 때까지 왼손을 들어 올리세요. 팬츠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팔꿈치가 하늘 방향 그다음 싸잡으면서 싸잡으면서 손 놓고 놔주고 사이드 컨트롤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분 코어에 폐에 압박이 확 다 많이 갑니다. 그래서 힘이 점점점 빠질 거예요. 여기 갔더니 막는 게 세. 양손하고 이 허벅지가 내가 이쪽으로 뚫어가지고 뚫지 못하게 힘을 이쪽으로 준다고요. 이렇게. 그러면 오른손을 딥으로 들어가서 상대방 명치 라인 쪽 그립 잡으세요. 이렇게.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세워서 이런 식으로. 그다음 왼손을 놓고 허벅지 안에 이렇게 허벅지 안에 들어가서 손등 대고 손바닥으로 이동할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손등 댔다가 몸 눌러주고 왼발 보시면 걸려있던 다리 뒤꿈치 당겨서 안으로 와이퍼로 회전. 옆으로 돌면서 어깨 쪽으로 허벅지 밀어주면서 물게 팬츠 잡아서 받치고 미끄럼틀. 그 다음 겨드랑이까지 내 골반 갖다 대고 왼손 안으로 들어올리세요. 들어올리고 누르면서 사이드 컨트롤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압박이 셉니다. 이렇게. 하죠. 자, 이게 이 허벅지하고 양손이 막기 시작해요. 그러면 손 넣으면서 앞에 잡고 당기고, 그다음 앞으로 압박, 뒤꿈치 들어, 왼발 뒤꿈치 들어서 와이퍼로 넘기고, 허벅지 잡고 팬츠 잡고, 그다음 푸시해주고 이렇게 아랫배로 푸시, 골반 틀고 미끄러지고, 베이스 잡고 무릎 꿇으면서 사이드 컨트롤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잡을 때 여기 어깨 쪽 잡으면 브릿지 쓰다가 손가락 다칩니다. 이렇게 이 손을 겨드랑이 위에, 가슴 위쪽 겨드랑이 이렇게 잡고 체중 실으면 턱에 압박이 확 들어갈 거예요. 그죠? 해보세요. 마주 보세요. 그죠? 이렇게 해서 압박이 셉니다. 이렇게 마주 보죠.